다른 사람이 버린 운을 줍는 거다. 쓰레기 줍기로 자신의 운까지 관리한 오타니라고 하는 야구선수가 있습니다. 쓰레기를 줍는다. 뭐 되게 허름한 일 같지만은 주변을 정리정돈하고 깨끗하게 하는 아주 좋은 복을 부르는 행동이죠. 우리가 다른 사람을 배려하고 감사해야 하고 고개를 먼저 숙일 수 있는 사람은 어른이라고 얘기하죠. 갑질하고 뒷짐지고 에헴 하면서 이거 가져와 저거 가져와 라고 함부로 시키고 짓누르고 하는 사람은 어른이 아니고 양아치죠. 대한민국의 진짜 어른이 안 보인다라고 얘기합니다. 조직에서도 마찬가지고 사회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런 오타니라고 하는 사람이 저렇게 행동하는 걸 보면서 많은 배움을 얻는 것 같습니다. 만다라 노트, 만다라표 이런 것들을 만들고 실행하는 노력파다라고 얘기하죠. 선행을 하다 보면 운이 따른다라고 이 사람은 믿는다고 합니다. 되게 좋은 모습이죠. 뭐 이래저래 뭐 오타니 신드롬 이런 얘기들도 되게 많았고요. 참 많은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많은 생각들을. 성실한 태도를 가졌답니다. 그라운드에서 쓰레기를 줍는 야구선수로 알려질 정도라고 합니다. 훈련 도중에도 그라운드 바닥에 떨어진 쓰레기를 줍는 모습이 수차례 포착됐다고 합니다. 자신이 낸 책에 다른 사람이 무심코 버린 운을 자신은 줍는다라고 얘기했답니다. 뭐 여기에 보면 되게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뚜렷한 목표, 목적 갖기, 일희일비하지 않기, 마음의 파도를 안 만들기, 승리에 대한 집념, 동료를 배려하는 마음, 분위기에 휩쓸지 않는 것, 사랑받는 사람, 인간성, 배려, 예의, 신뢰받는 사람, 지속력, 감사, 인사하기, 쓰레기 줍기, 부실청소, 책 읽기, 응원받는 사람, 긍정적인 사고, 뭐 물건을 소중히 쓰고 인사하기, 이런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많은 것들을 생각하게 해주죠. 뭐냐? 인간성, 운, 멘탈, 요 세 가지에 대해서는 많은 생각을 하게 해줍니다. 뭐 건강한 몸을 만드는 것들도 마찬가지고요. 이 오타니의 이 표를 보면서 무슨 생각이 듭니까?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내 삶의 지표를 좀 스스로 잘 만들 필요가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물론 이걸 만든다고 100% 다 실행할 수 있는 건 아닐 겁니다. 안 될 때도 많을 겁니다. 하지만 안 된다라고 해서 그냥 놔버리는 게 아니라 꾸준히 계속 노력하다 보면 그래도 조금 괜찮아지지 않겠냐라는 겁니다. 쓰레기를 줍는다. 남들이 버린 운을 내가 줍는다. 얼마나 이 멋있는 마인드입니까? 좀 더 고개를 숙이고 좀 더 착실하게 살려고 하는 이런 자세들이 어쩌면 그 오타니를 좀 더 승승장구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청소를 하고 물건을 소중히 쓰고 긍정적인 사고를 갖는다. 그렇기 때문에 어쩌면 오타니라고 하는 이가 인간성이 좋다라고 아마 주변 사람들에게 알려지는 것 같습니다. 오타니의 저 행동, 마음가짐을 이렇게 알게 되니까 참 기분이 좋네요.
정말 대단한 거 아닙니까? 먼 나라에 있는 저 같은 사람에게도 좋은 감정을, 좋은 느낌을 전해준다라는 건 분명히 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복이라는 게, 운이라는 게 대단한 거다라는 생각이 든다라는 거죠. 저도 이제 저 오타니의 노트를 보면서 반성도 하고 생각도 하고 많은 이제 구상을 하게 되네요. 저도 저의 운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어떻게 움직이면 좋을까, 이런저런 생각들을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확실한 건 저도 이제 이 그래프, 이 표 중에 하나가 저도 이제 박홍기 선생님의 이제 유튜브 영상을 매일같이 듣거든요. 그거 하나, 또 하나는 매일같이 책을 읽는 거. 뭐 일본 소설책이든 한국 소설이든 뭐 아니면은 뭐 경제경영 서적이든 여러 가지 책을 읽으면서 꾸준히 배워나가려고 하는 거. 그리고 또 하나는 블로그에 계속 글을 쓰고 제 삶을 좀 이렇게 반성하는 것들. 제가 유통업에 종사를 하다 보니까 온라인 유통, 그러니까 상품이나 시장에 대한 이 흐름, 그리고 특별한 이슈, 뭐 화두, 이런 것들에 대한 관심을 가지는 것들, 그리고 유튜브 영상을 계속 찍어 올리는 것, 그리고 꾸준히 운동을 하는 것들, 그리고 공부하는 것들, 뭐 미래를 위한 준비, 이런 여러 가지들을 저도 이런 오타니 표와 같이 뭐 유사하게 한번 적어봤던 기억이 있습니다. 물론 뭐 완벽하게 다 채우지는 못했고요. 부족한 것들이 많지만 그래도 하나씩 둘씩 챙겨 나가겠다는 생각도 많이 하게 되죠. 저 또한 이제 몸을 만들어야겠다고 생각하고요. 건강을 위해서 날마다 아침마다 달리고 또 턱걸이도 하고 근력 운동도 해야겠다는 생각도 합니다. 업무 관련해서는 어떻게 하면 내 업무를 좀 더 확장성을 좀 더 넓힐 수 있을까? 좀 더 좋은 온라인 셀러들을 만나서 좀 상품을 잘 이렇게 팔아내고 고객들한테 인기를 얻는 그런 성공 사례들을 어떻게 하면 좀 많이 만들어낼까? 이런 생각들도 많이 하게 됩니다. 관계, 사람들의 관계는 사실 제가 좀 많이 약한 부분인데요. 뭐 이래저래 사람으로 인해서 상처받고 뒤통수 맞는 게 좀 많다 보니까 좀 많이 꺼려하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는데, 뭐 적극적으로 인간관계를 넓힐 생각은 없고요. 최대한 뭐 거리를 두되 주변 사람들에게 너무 이렇게 악다구니 저는 보이지 않게끔 조금 마음의 여지를 좀 둬야겠다는 생각. 그리고 저도 모르게 강박관념 같은 것도 좀 있는데요. 그런 좀 기다릴 줄 아는 마음, 여유를 가지는 그런 마음들도 제 스스로한테 많이 부족합니다. 그들도 좀 채워야겠다는 생각도 하고, 많이 걷고 많이 달리고 운동 열심히 해서 몸을 좋게 건강하게 만들듯이, 또한 먹는 것도 잘 챙기듯이 사람들에게 저의 이 모자라고 부족하고 한심한 인성을 좀 어떻게 좀 잘 조절해서 내보일지에 대한 것들도 좀 많은 고민을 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앞으로 이제 한국의 경제 상황이 매우 안 좋아질 거기 때문에 경제적인 부분 관련해서 어떻게든 좀 잘 갖출 수 있는, 매월같이 꾸준히 저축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갖춰가야겠다. 이런 생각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산관리의 한 마음가짐으로서 토스나 모니모 같은 뭐 푼돈 모으는 앱이죠. 뭐 20원, 30원, 뭐 되게 푼돈을 이렇게 모으는 그런 이제 앱이 있는데 그런 것들을 매일같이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하루에 뭐 100원, 150원 벌어가지고 제가 부자 될 수 없죠. 하지만 그 작은 푼돈을 모아가는 그런 모습에서 제가 정말 만원, 5만원, 10만원, 100만원도 소중하게 생각하고 허투루 함부로 낭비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제 자신과의 약속, 다짐이다라고 이제 스스로에게 얘기합니다. 그리고 경제적인 뉴스 이런 것들을 계속 들여다보면서 항상 마음 먹습니다. 너무 욕심 부리지 않아야 되고 너무 탐욕적인 이 오락가락하는 제 마음을 좀 잘 컨트롤 해야겠다. 2배, 3배, 5배 큰 돈을 벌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 이런 것들을 좀 짓누르고 좀 정말 정말 현실적으로 삶을 좀 지켜나갈 수 있게끔 제 자신을 잘 다스려야겠다. 그러기 위해서 지금 제가 이렇게 영상을 계속 찍어서 올리는 거죠. 제 유튜브 영상에 어느 분이 댓글을 달아주셨습니다. 한국인의 특징, 공부하는 데 왕도가 없다. 무조건 열심히 앉아서 공부하다 죽어라. 이러는데 돈 버는 데는 왕도가 있다고 솔깃해 한답니다. 어처구니 없는 얘기인데 너무나도 묘사를 잘해서 깜짝 놀랐습니다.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습니까? 인생에 정답 없다, 지름길 없다라고 생각하고 우직하게, 한심하게, 멍청하게 현재 자리에서 자리매김하고 오래오래 잘 해보겠다라고 각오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러면 정말 원하는 모습 100%는 아니어도 70%, 80% 그 이상은 이뤄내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오타니의 표를 보고 오타니가 남들이 버린 운을 자기가 줍는다라고 하는 그런 마음가짐 태도가 있는 기사를 보면서 와닿아서 제가 말씀을 드려봅니다. 아무쪼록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